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 디에이치 자이 개포 경쟁률이 나왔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왔습니다. 이런 곳은 본인이 이제 자격 조건만 되고 자금 여력이 된다고 하면 일단 넣어보셔도 괜찮을 정도로 워낙 메리트가 있던 단지였어요. 여기 당첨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쟁률을 보면 팔십사 타입이 한 세대 모집이었는데 십이만 명이 넘게 몰렸고요. 그리고 백십팔 타입은 네 세대 모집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십이만 팔천 명 정도가 몰렸습니다. 모두 합치면 겨-, 다섯 세대에 이십오만 세대가 몰렸어요. 이게 확률적으로는 정말 낮습니다. 이십오만 명이 청약을 했지만 이십사만 구천구백구십오 명은 그냥 아무런 수확이 없는 겁니다. 이런 곳에 청약하는데 고민하신 분들은 아마 청약을 많이 안 넣어보신 분들일 거예요. 청약을 많이 넣어보셨던 분들은 이런 곳은 뭐 크게 신경 안 쓰고 넣으셨을 겁니다. 만약에 저라면 제가 자금이 아예 없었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 그 계약금은 구해왔을 것 같아요. 뭐 가족들한테 빌리던지 아니면 뭐 사채를 써서라도 저는 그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여기는 메리트가 충분한 곳이었다고 보여지고요. 뭐 메리트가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당첨이 안 되면 뭐 아무런 의미가 없죠. 자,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그 큐 앤 에이 집을 만들어서 올렸는데 한 세대에서 여러 명이 신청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사업지랑 국토부를 통해서 말씀드린 내용인데 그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댓글로 그 한 세대 한 명만 청약할 수 있다는 건 어디서 들었냐고 물어봤더니 어떤 유튜브를 보고 그분이 그렇게 말씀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이 하는 청약이 이게 뭐 몇만 원, 몇십만 원짜리가 아니잖아요. 이것만 해도 뭐 십오억짜리인데 이거를 왜 유튜브 말만 듣고 그걸 판단하시는지 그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유튜버들이 올리는 정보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결국은 본인이 다 알아보셔야 돼요. 사업지에 전화를 하시던지 국토부에 확인을 하시던지 정확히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 유튜버들 말 듣고 했다가 만약에 이게 부적격 나는 사유였으면은 그거 뭐 아무도 책임 못 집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유튜버라도 본인이 직접 확인하고 하셔야지 본인의 청약통장이랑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제 영상을 보고 청약하셨거나 아니면 뭐 국토부라든지 사업지에 질의하고 확답을 받고 세대원분들 모두 청약하신 분들은 남들보다는 확률이 조금이라도 올라가셨을 겁니다. 다음에 청약하실 때도 이 본인 자격 조건은 본인이 직접 꼭 확인해 보시고 청약하시길 바랍니다. 전화 한 통만 하면 부적격을 다 예방할 수 있어요. 특히 국토부 같은 경우는 전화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직원들이 굉장히 똑똑합니다. 거기가 자격 판단기관이기 때문에 틀린 답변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만에 하나 답변을 잘못해주더라도 그 국토부 직원들은 다시 전화해서 피드백을 해줍니다.
그래서 민간 분양에서 헷갈리는 부분은 꼭 국토부에 전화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팔십사 타입의 당첨 확률을 보면 영 점 영영영팔삼공육사 퍼센트입니다. 자, 이게 얼마나 실현 가능성이 없는 당첨 확률인지 아시겠죠? 내가 당첨되면 오십 퍼센트, 내가 떨어지면 오십 퍼센트, 뭐 이런 희망회로 돌리시는 분도 계신데, 인생은 그렇게 긍정적으로 사는 게 맞는데 뭐 이런 부분에서는 최대한 비관적으로 생각하시고 하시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괜히 기대했다가 떨어지는 것보다 기대도 안 하고 있다가 떨어져야지 마음도 덜 아프고 다음에 또 청약할 때 그 힘으로 또 청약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매번 청약하실 때마다 이 기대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청약을 얼마 못 하시더라고요. 한 삼 개월, 사 개월 넣다가 다 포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내가 고가점자가 아니라 그러면 청약할 때는 그냥 마음 비우고 습관처럼 청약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백십팔 타입이 그나마 낫죠? 백십팔 타입의 당첨 확률은 한 네 배 정도 됩니다. 어차피 여기나 여기나 당첨 확률 낮은 건 매한가지인데 그나마 저한테 상담해 주신 분들은 이 백십팔 타입으로 안내해 드렸어요. 아무래도 여기가 분양가가 비싸다 보니까 이 계약금 삼억 있으신 분들보다 사억 있으신 분들이 더 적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경쟁률이 낮게 나왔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는 그냥 카페에서 우연히 본 건데 당첨 예정자, 당, 여기 당첨되려면 팔십사 타입은 요 정도는 되셔야 됩니다. 백십팔 타입도 뭐 전생에 이 정도 역할은 했어야지 여기에 당첨되실 수 있을 그럴 확률입니다. 당첨되기 전부터 그렇게 고민할 그런 단지가 아니에요, 여기는. 그래도 로또 당첨 확률보단 낫습니다. 로또 당첨 확률은 팔백십만 분의 일이죠. 여기 경쟁률은 십이만 분의 일, 삼만 분의 일이었으니까 로또 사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돈 주고 이런 로또를 산 적이 없어요. 이 확률이 얼마나 낮은 확률인 걸 알기 때문에 굳이 이런 걸 사지 않습니다. 차라리 그 돈으로 맛있는 거 사 먹는 게 낫죠. 로또를 사지 말고 이렇게 뭐 인생에 베팅해보고 싶으신 분 있으면 차라리 저처럼 이렇게 청약을 해보세요. 제 청약 당첨된 걸 보면, 자, 위례는 이건 가점으로 된 거고, 신광교 여기는 백 퍼센트 추첨제였습니다. 이거는 여기 정보 알기만 했으면 여러분들 누구나 다 청약을 할 수 있었던 곳이에요. 여기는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 주택 있으신 분들도 다 가능했던 곳입니다. 차라리 로또 사지 말고 이런 청약 찾아서 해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송도 더샵 그린워크, 여기도 백 퍼센트 추첨이었어요. 무순위 줍줍으로 나와서 이때 경쟁률이 삼백 대 일이었습니다. 근데 계속 넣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예비 당첨이라도 되니까 내가 가점이 낮더라도 이 청약에 베팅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거 노려보세요. 로또 같은 거 사지 마시고. 다음에 당첨된 거, 이거 평택 고덕, 요즘 평택 고덕 엄청나게 올랐죠. 에이 삼십구 블럭, 여기도 무순위로 나와서 백 퍼센트 추첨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완판된 고덕 유보라 더 크레스트, 거기도 백 퍼센트 추첨제로 모집을 했고, 거기가 팔십사 타입 기준에서 육억에 분양했는데 모두 다 완판이 됐습니다. 이건 작년에 분양했던 건데 여기 이십오 평이 삼억 정도였어요. 여기가 오늘 완판됐던 고덕 유보라 오피스텔보다 반값에 분양했던 곳입니다. 아, 물론 입지는 고덕 유보라가 더 좋긴 한데 어쨌든 가점이 낮다 그러면 이런 곳에 당첨되는 것도 충분히 괜찮죠. 자, 여기도 무순위 청약이었던 곳이고요. 그리고 또 당첨됐던 이런 민간임대 아파트, 여기는 유주택자분들도 당첨이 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당첨되고 바로 프리미엄 받고 팔아도 돼요. 당첨 확률은 로또 사시는 것보다 훨씬 낮습니다. 이런데 당첨돼서 몇 천만 원이라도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생산적인 것 같습니다. 자, 오피스텔도 뭐 청약통장 없어도 되고 백 퍼센트 추첨이죠. 여기도 넣다 보면 이렇게 당첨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당첨됐던 거 에이 오십사 블럭, 제 동생 명의로 했는데 여기는 운 좋게 미달난 타입이 하나 있어가지고 당첨이 됐습니다. 가점이 낮다고 하면 이렇게 청약 횟수를 늘려서 당첨 확률 자체를 올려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결국 낮은 확률에 베팅하는 거긴 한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됩니다. 개포자이 같은 십이만 대 일 이런 거 말고 그냥 몇백 대 일 정도의 확률이 있으면 그런 거는 계속해서 도전해 보세요. 제가 이렇게 청약한 지 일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 정도의 성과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이게 또 당첨자 발표일이 되면 막 설레이면서 재밌기도 합니다. 당첨됐는데 뭐 프리미엄이 형성 안 되거나 그러면 뭐 취소해도 전혀 불이익이 없습니다. 청약통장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 이런 거 뭐 안 걸려요. 이런 청약도 병행하시면서 뭐 아파트 청약도 함께 노리다 보면 언젠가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게 청약을 넣을 때마다 기대를 너무 갖고 넣으면은 이렇게 오래 지속하기가 힘들어요. 저는 청약 넣을 때 기대 하나도 안 하고 넣습니다. 경쟁률이 백 대 일만 돼도 백 명 중에 한 명만 당첨되는 건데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떨어지는 게 당연한 확률인데 그거를 못 받아들이니까 청약 몇 번 넣다가 안 넣으시는 겁니다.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꾸준히 청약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디에이치 자이 넣으신 분들 좋은 소식 있으시길 바라고요. 청약에 떨어지더라도 앞으로 꾸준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